네, 안녕하세요. 캐비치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병아리를 소개합니다. 아직은 태어나지는 않았지만, 자, 여기 중에서 뭐게요? 어떤 거게요? 바로 여기게요? 아니요, 여기게요? 아니면 여기게요? 네, 맞춰주세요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바로 여기입니다. 이게 달걀은 아닌데 다 가짜 달걀이에요. 그래서 얘 친구예요. 이렇게 만들어서 푹신푹신하게 만들어줬어요. 근데 병아리가 진짜 태어날지 해서, 아, 근데 안 태어나더라고요. 진짜 달걀이 갖고 싶어요. 병아리가 팍팍 하고, 아, 아무것도 변화가 없어요. 꼭 똑같아요. 이게 언제 태어날까요? 안 되겠죠? 답장 말해주세요. 답장 많이. 그럼 안녕.